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따뜻한 이십구 도의 날씨에도 따뜻한 커피를 즐기는 발토엔지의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어, 화면으로 인사드리는 건요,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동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기서 보이시나요? 이쪽, 이쪽. 어? 저기 있다. 보이시죠? 이 녀석. 어, 학명 바리시아 임브리카타. 바로 imbricate alligator lizard예요. 이름이 겁나게 길죠? 근데 긴 이름만큼 막 꼬리가 길거나 이러진 않은데 상당히 귀여워요, 이 녀석들. 지금 몇 마리가 있는데 좀 숨었네요. 한번 볼까요? 어디 있는지? 뭐 이렇게 사육장을 꾸며놨으면은 보통 어디 있을까요? 여기 은신처 요거나 요거, 여기 요 두 개 중에는 뭐 백 퍼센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쏙. 자, 이 녀석 은신처 안에 지금 가만히 있는 이 녀석. 그리고 아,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긴 없나? 이러면 안 되는데 있겠죠 뭐. 없네? 어디, 어디 숨었나 본데요? 어디 있을까? 아, 저기다. 저 뒤에 있네요. 저렇게 가만히 숨어서 보고 있는 이 녀석 엘리게이터 리자드입니다. 어, 바리시아라는 속명에서 저 엘리게이터 리자드, 리자드들이 몇 종이 있어요. 근데 이 녀석들이 좀 평소에 보기 힘들기도 하고, 근데 키우기가 굉장히 또 쉬운 도마뱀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어갖고 제가 수입을 해봤죠. 근데 진짜 되게 재밌게 키우고 애들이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 준비해서 항상 주고 있습니다. 일반 mealworm을 좀 줄까 해봤는데 저번에 슈퍼 mealworm을 주니까 또 잘 먹대요. 그래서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한 마리 잡아서 누구한테 줘볼까요? 저 끝에 애한테 한번 줘볼까요? 으자자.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겠죠? 어, 얘가 나와서 먹네요. 이거 보세요. 슈퍼 mealworm을 그냥 줘도, 제가 슈퍼 mealworm 방금 떨어뜨렸는데 그냥 잡아먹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또 뺏어 먹을 수 있으니까 사실 한 마리 더 떨궈줘도 이미 한번 잡으면 다른 이제 뭐 말도 끝나기 전에 잡고 먹어요, 애들이. 되게 귀엽죠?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얘네들. 잘 먹어요. 그리고 이런 애들이 좋더라.
누구 데리고 가서, 도마뱀 데리고 가서 막 거식 왔어요, 뭐 안 먹어요, 잘하지가 않아요 이러면은 저희도 좀 이걸 어떻게 드려야 될지 뭐 그런 생각도 하는데, 얘네들은 잘 먹으니까 뭐 둘 다 한 마리씩도 먹었죠. 지금 입맛 다시고 있는 거 저렇게 입맛 다신 다음에 저걸 다 다신 후에 한 마리를 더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럼 또 바로 반응을 할 거예요. 그럴 때 옆에도 바로 또 반응할 거니까 바로 한 마리 더 떨궈줍니다. 그러면 또 보이시죠? 야, 뒤로 갔잖아. 그럴 땐 그냥 핀셋 피딩 해요. 움직이는 거 보여줘요. 그러면 잡아 먹습니다. 재밌죠? 저 큰 거를 뭐 그냥 먹어요, 애들이. 사실 도마뱀들 들어오면은 보통 귀뚜라미를 많이 주거든요. 귀뚜라미가 반응이 좋잖아요. 우리 외국 사육 시트 봐도 크리켓 많이 써있죠. mealworm도 써있긴 한데 항상 크리켓이 먼저 써있어요, 귀뚜라미. 근데 mealworm을 이렇게 잘 먹는다는 건 먹이 반응이 진짜 엄청나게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먹는 모습 얼마나 뿌듯합니까? 입도 작은데 저거 하나 삼키려고 아주 열심히 먹고 있어요. 뭐 딴 애 저 뒤쪽에 있는 애도 줘봐야 되는데 일단 이거 영상 찍은 애들이 잘 먹어주니까 일단 줘봤고, 저희 항상 영상 찍을 때 아시잖아요. 이거 맨날 먹는다고 해서 했는데 안 먹을 때도 있어요. 사진기 들이밀고 하면은 애들이 좀 쫄아가지고 안 먹고 그럴 때도 있어갖고 약간 또 불안해하면서 먹였는데 역시 본 그대로 잘 먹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른쪽에 한 마리가 아직 덜 먹었잖아요. 그러면은 왼쪽에가 배가 고프면은 저것까지도 막 먹으려고 입이랑 물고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도마뱀들 먹성 좋은 애들 밥 먹이실 땐 한 마리씩 좀 제대로 딱딱 먹을 수 있게 줘봐요. 좀 관심 보이잖아요. 저 미론 보이니까. 말한 그대로요, 아주. 그쵸? 이럴 땐 그냥 핀셋으로 살짝 관심을 딴 데로 좀 돌려줘요. 딴 애가 좀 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왼쪽 애가 오른쪽 애를 무는 거를 좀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밥 많이 주세요. 많이 주면은 애들이 이것저것 먹다가 배부르면 또 안 먹거든요. 또 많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말을 많이 하니까 또 커피 한 잔 때리고 아주 여유로워요. 왜냐면 지금 택배를 다 쌌거든요. 택배 다 싸면 잠깐의 여유 시간이 있는데 이런 시간에 스타거북 사장이 가만히 냅두질 않습니다. 영상 찍으라고 또 엄청 독촉을 해서 찍고 있지만 이렇게 또 잘 먹는 모습 보니까 또 뿌듯하고 좋네요. 자, 그리고 좀 신기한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이 지금 사육장 옆에 요런 거 보이세요? 요런 거 바로 허물 자국인데요. 얘네들이 허물 벗은 거예요. 이렇게 돌 같은 데나 이런 돌, 돌류, 아니면 이런 나무, 유목 이런 걸 넣어놓은 이유가 좀 이뻐서도 있는데 애들이 허물 벗을 때 요런 데를 좀 비비면서 허물을 벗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벗은 허물을 보여드릴게요. 짠! 야, 이거 허물만 벗으면 무슨 뱀 같죠? 비늘, 나뭇잎 막 묻어있고. 여러분 징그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이 귀여운 녀석이 그냥 옷 벗은 거예요. 이거 자, 자세히 한번 볼까요? 보시면 입도 있어요. 입. 눈도 있고 입도 있고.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잠시만요. 잠깐 흔들림 잠깐만 참아주세요. 초점 어 보이죠? 이제 눈, 입, 여기 속으로 하면 여기 속까지 보이는 아주 잘 벗었어요. 홀랑 배 쪽도 벗고, 이거 다리, 다리 귀여운 거 보세요. 이거 <laughs> 다리도 딱 얘네가 또 다리가 되게 짧아서 귀여워요. 닥스훈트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귀엽고, 이쪽은 팔 쪽을 딴 데서 벗은 것 같은데 다리까지 있고, 꼬리도 완전 이렇게 살랑살랑 잘 벗어났죠. 그래서 사육하실 때 이렇게 비빌 수 있는 거 좀 넣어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아이들이 탈피할 수 있는, 탈피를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어, 말씀드리는 순간 한 마리가 어디 산책 나갔는데 이 녀석 어디 갔는지, 아, 저 뒤쪽 가 있네요. 또 저기 보면 왼쪽 한 마리, 오른쪽 한 마리 있죠? 오른쪽 한 마리가 방금 전에 밀어 먹은 애예요. 얘네들은 이렇게 산책도 잘해요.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뭐 별일 없나, 먹을 건 없나. 저, 저는 제, 저 눈이 이뻐요. 눈. 눈이 굉장히 까맣고 똘망똘망하죠. 이런 애들을 진짜 많이 접하기가 어려운데 요번에 기회가 좋아서 저희가 데려오게 되었고, 또 얘네 은근히 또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분양도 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매, 저희 매장 들어오시면은 문 바로 옆에, 여기 문 바로 옆에서 키우고 있어요. 얘네가 습하지도 않아도 되고 너무 뜨거운 거 열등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유브이비 하나 틀어줘 갖고 그냥 뭐 일광욕만 하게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거 보세요. 저거 또 귀여운 거. 초점, 초점 맞춰주겠어. 짠. 다시 한번. 짠. 아이폰입니다. 왜 이렇게 안 맞죠? 됐어.
저, 저 천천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되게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좀 생태 관찰하는 느낌 들어요. 약간 자연을 이렇게 훔쳐보는 느낌? 그런 느낌이랄까? 이 녀석 아주 산책하고 있죠? 대장이에요, 대장. 자, 또 말을 많이 했으니까 커피 한 잔 마셔주고. 여러분, 저는 에티오피아 좋아해요. 예가체프 약간 신맛 나는 거 이런 거 좋아하고, 이렇게 바리시아 임브리카타, 우리 임브리케이트 엘리게이터 리자드 키우면서 귀여운 점들 이런 거 보여드렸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은진처 원래 저 녀석이 잘 가나봐요. 저렇게 쏙 들어가죠. 이렇게 좀 편안하고 재밌게 키우실 수 있는 우리 엘리게이터 리자드 발토앤제이 매장에 있으니까요. 매장 오셔서 구경하시고 먹이도 한번 줘보시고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직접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